안녕하세요. 백사십 자 속에 녹아있는 깨알 같은 시사 트윗을 모아 모아 전달해드리는 저는 유나입니다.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는 일요일인 십사일 극심한 가뭄으로 피해를 겪고 있는 강원도 지역을 찾아서 농가 피해 현황에 대한 보고를 들은 뒤 배추밭에서 모종 심기와 물대주기 작업을 하는 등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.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토요일인 십삼일 한일 국회의원 친선 축구대회에 참석해 골키퍼로 활약했습니다. 문재인 대표가 불참한 이 경기에는 여야 의원 스무여 명이 참석했는데요. 축구대회가 끝난 뒤 서울 시내 한 음식점에서 열린 만찬 자리에서는 한일 의원들 간의 폭탄주가 오가기도 했다고 합니다. 김무성 대표는 지난 십일 메르스 부산시 첫 확진자가 식사를 하고 간 것으로 알려진 한 돼지국밥집을 딸, 손주들과 함께 찾으며 메르스 안심 전도사로 불리고 있습니다. 김무성 대표의 최근 행보에 관한 트위터 의견을 알아보겠습니다. 블랙잭님, 김무성 새누리 대표, 메르스 환자가 밥을 먹고 갔다고 알려진 후 손님이 끊겼다는 국밥집에서 손주들과 국밥 먹고 메르스 안전 코스프레. 늘어나는 확진자 사망자는 어떻게 설명하시려고? 그렇게 안전 강조하고 싶다면 손주들과 삼성병원에서 국밥 드세요. 민병렬님, 메르스 난리통에 김무성 대표, 그다운 두 번의 행보가 인상적이다. 국밥집과 마스크를 거부한 병원행이다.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호기가 헛다리를 짚었다는 데 있다. 지금 뚫려버린 메르스를 잡는 데 집중해야 할 사람이 딴짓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. 하종호님, 부산에서 두 번째 메르스 양성 환자, 구백여 명 접촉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다며 부산 돼지국밥집에서 밥 먹는 쇼를 벌이고 부산에서 대중집회 열어도 된다고 큰소리쳤던 김무성. 설마 도망가지 않겠지? 한일 국회의원 친선 축구대회가 열리기 전날인 십이일은 김외한, 김달선 두 분의 위안부 할머니께서 영면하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진 날이고, 당일인 십삼일은 메르스 사 차 감염자가 확진 판정을 받아 메르스 공포가 재점화된 시점입니다. 종편아웃 티비조선 채널A 아웃님, 메르스 초기에 새정치연합이 워크샵을 갔다고 지랄지랄하던 종편 보따리 장사들은 지금은 메르스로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었는데 국회의원들 한일 축구를 하며 하하호호 박장대소하고 있는데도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. 십사일 일요일에 김무성 대표는 메르스 환자가 거친 것으로 확인된 서울 강서구에 있는 한 산부인과 전문병원을 찾았고, 메르스 사태가 완전히 마무리되면 보건당국 관계자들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아 몰랑 사드 반대님, 김무성 대표님, 사태 키운 자 책임 묻겠다고요? 문형표는 최초 확진자 나오고도 오 일 만에 청와대에 늦장 보고했고, 삼 차 감염자 나온 날 대통령은 창조경제 행사장 가버렸고, 총리 대행도 유럽에 가버렸고, 대통령은 당정청 메르스 회의도 거부했음. 혼내주세요. 안대애꾸님, 집권여당 대표로서 메르스 확산과 관련한 당정회의도 한 번 못한 김무성, 당신도 자유롭지 않다. 다음은 십사 일 강원도 가뭄 지역을 찾은 문재인 대표에 대한 트윗입니다. 고염님, 참다운 지도자상이란 이렇게 진실이 드러나는 것이 아닐까요? 십사 일 가뭄이 극심한 강원도 대관령에 간 문재인 대표, 안쓰럽게 계속 하늘을 쳐다보는데 야속한 하늘은 비 한 방울 떨구어주지 않습니다. 제이제이제제님, 문재인 강원도 가뭄 현장 방문, 사대강 돈 퍼부은 것 잘못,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홍수와 가뭄 피해를 예방한다는 명목으로 사대강에 많은 돈을 퍼부은 것은 아주 방향이 잘못됐다고 비판했습니다. 오늘은 여야 당대표의 민생행보를 비교해보았습니다. 민생행보라는 외형은 같지만 진정성을 보여주는 쪽이 어느 쪽인지는 잘 판단해야겠습니다. 유나의 트윗톡톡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